안녕하십니까. 네. 지금부터 전라남도 창의융합교육원 영재교육원 초등학교 4학년 융합반 학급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도교사 안내가 있겠습니다. 장성 월평초에서 근무하시는 노화경 선생님, 보성 남초등학교에서 근무하시는 전홍재 선생님,
목포 연산초등학교에서 근무하시는 장동국 선생님, 목포 황도초등학교에서 근무하시는 김용찬 선생님이 계십니다.
초등융합반 교육과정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사회 인재로서 가장 요구되는 다양한 역량 중에 사회의 문제를 아날로그적으로 분석하고 디지털로 해결하는 디지로그 역량에 대해서 주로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융합반에서는 SDGs 17개 목표 중에 세 번째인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학습으로 주로 수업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위태로운 지구를 주제로 해서 수업을 할 계획입니다. 위태로운 지구, 이대로는 안 되겠죠? 우리가 나서서 해결해 봅시다. 이대로 미래를 맞이하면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앞으로 세계를 이끌어갈 어린이 여러분들이 다양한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고 팀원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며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학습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만능 해결사 지구방위대라는 제목으로 SDGs 알아보기, 피지컬 도구로 해결하기, 프로젝트 학습을 주제로 1년 동안 프로젝트 학습을 같이 운영하고자 합니다.
수업 교구 및 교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우리가 수업을 할 계획이고요. 두 번째, 스파이크 프라임 교구를 통해서 수업을 할 거고, 세 번째, 메이키 메이키를 통해서 재밌게 수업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만나기 전에 개강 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자를 연습해 오시기 바랍니다. 한글 타자와 영어 타자를 보지 않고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의 빠르기로 타자를 해온다면 더 수업이 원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나누어 드릴 SDGs 도서를 읽어오도록 합니다. 세 번째, 엔트리 사이트에 들어가서 엔트리는 무엇이고 엔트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속 소프트웨어 활용 사례를 3개 이상 조사해온다면 우리가 만났을 때 더 재미있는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도교사 김용찬
전홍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